자, 십이월 중순에 냉이를 캐서 아, 여러가지 요리 겨울에 한반찬 합니다. 예, 제가 냉이를 캐서 냉이 샤브샤브도 하고 냉이전도 하고 또 냉이국도 끓이고 하기 위해서 냉이 군락지에 다시 나왔습니다. 이렇게 군락지를 찾아 놓으면은 아, 겨울에 아주 향이 좋은, 맛도 좋고 향도 좋은 냉이를 채취하셔서 아, 겨울에 아주 맛있는 요리를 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냉이를, 자, 좋죠? 이런 건 샤브샤브용으로 아주 좋아요. 자, 이거 보세요. 여기 냉이가 냉이 군락지가 아니라 냉이의 바다예요. 냉이의 바다. 엄청납니다. 냉이들 보세요. 그 겨울에 냉이를 캔다. 이거 보통 일반, 일반인들이 잘 몰라요. 냉이 겨울에 캐는 거를. 자, 겨울에 냉이를 캐야지 진짜 달고 향도 좋고 맛있습니다. 자, 엄청나죠? 자, 군락지를 한번 제가 지나가면서 한번 캐볼게요. 캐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잡아 뽑으면은 쭉쭉 나와요. 냉이는. 이거 냉이 여기도 이것도 잡아 뽑아버려. 야, 이런 건 지짐용이나 아, 샤브샤브용으로 아주 좋죠. 예. 아, 좋죠. 아, 좋네요. 예, 다 냉이죠. 가시상추도 좀 보이고, 이런 것도 지짐이나 샤브샤브 하기 딱 좋아. 향이 너무 좋아. 이렇게 캐는 순간에 향이 쭉쭉 올라옵니다. 이야, 이런 냉이 군락지 하나 찾아 놓으면은 겨울에 재밌습니다. 이게 이렇게 이게 다 봄에 냉이를 채취해서 먹는 줄 아는데, 아, 이월이 적기고 삼월 되면은 사실은 냉이는 거의 이제 막 꽃대를 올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런, 이런 맛을, 아, 물론 삼월에 캐는 냉이도 아, 괜찮지만은, 아, 아, 지금 십이월, 십이월이니까 십이월이나 일월에는 이제 땅에 꽁꽁 얼어서 못 캐고, 이월, 아, 그러니까 십이월하고 이월, 십이월이 팔십 퍼센트라고 그랬죠? 아, 이월이 거의 백 퍼센트로 아, 냉이 향과 맛이, 단맛이 올라옵니다. 최고 맛있을 때예요. 삼월 달에는 좀 이제 냉이가, 아, 꽃을 피기 시작하기 때문에 좀 늦습니다. 이게 다 보이는 게 지금 다 냉이에요, 이게. 네. 여기도. 자, 자, 한 십오 분 정도 캤나? 십오 분 정도 이렇게 잡아당기면 나옵니다. 아, 나오죠? 엄청 좋아. 자, 보세요. 이렇게 많이, 이렇게 많이 캤습니다. 이게 다 냉이야. 자, 이거 지짐용이나 샤브샤브, 뭐 국 끓여도 좋고, 뭐 국수에도 좋고, 수제비에도 좋고, 엄청나게 많이 캤죠. 자, 이제 얘를, 얘, 얘네들을 가지고 이제 가서, 아, 샤브샤브를 하든지 지짐을 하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엄청나게 많이 캤습니다.
자, 방금 캔 냉이를 한 반 정도 닦았습니다. 상당히 많죠. 자, 이렇게 많이 캐면은 저는 이제 샤브샤브를 종종 해 먹습니다. 또 나머지 가지고 뭐, 아, 무침도 할 수도 있고요. 지짐도 할 수 있고요. 그렇습니다. 반 닦았는데 이렇게 많아요. 자, 샤브샤브를 제가 자주 해 먹는데 너무 맛있기 때문에 제가 샤브샤브를 해 먹는 과정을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를 반을 잘라 가지고 여기다 넣고요. 물을 붓고, 그 다음에 꽃게다리하고 황태포나 또는 북어포 넣고 육수를 만들 겁니다. 그리고 여기 뭐 여러 가지 버섯이 준비되어 있고요. 제가 이제 밭에서 재배하는 배추, 고소하고 달아서 이 배추를 활용할 겁니다. 자, 여러 가지 버섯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고기는 한우로 차돌박이나 차돌박이 넣다 바로 꺼내서 먹으면 상당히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목심 불고기 이런 종류가 좋습니다. 무엇보다도요, 이 냉이 같이 이제 식구들끼리 먹으면은 이 냉이가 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냉이를 바로 여기다 넣고 이제 육수에다 넣고 넣다가 금방 한 이, 삼 초 있다가 꺼내 먹으면, 꺼내서 소스에다 찍어 먹으면 달고 향도 진짜 좋습니다.
네. 그리고 국물은 너무너무 좋아요. 시원하고 아주 시원합니다. 향도 아, 냉이 향이 너무 좋아요. 냉이 향이 지금 최고 좋을 때예요. 지금 이렇게 서서 찍고 있는데 향이 솔솔 올라옵니다. 한겨울에, 지금이 십이월이죠. 십이월에 아, 들여나가서 채취할 수 있는 건 지금 냉이밖에 없는 것 같아요. 냉이밖에 없어요. 예. 음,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은 들여나가셔서 냉이 군락지를 찾으셔가지고 냉이를 많이 캐시면은 샤브샤브를 한번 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그 향에 취해서 <laughs> 감탄사가 저절로 나올 겁니다. 우리 이제 이렇게 식구들이 먹으면은, 이거 먹으면서 와와 소리가 여기저기서 나옵니다. 시원하고, 아, 향도 좋고. 그래서 아, 무엇보다도 이 냉이를 여기저기서 많이 건져 먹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냉이, 이 고기보다도 오히려 이 냉이 쪽으로 손이 많이 갑니다.